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할머니 생일 축하합니다.
어, 다시 다시 한번. 어이구, 잘했다. 또 효원이도 효원이도 불어 빨리.
요미.
음, 하엘이 줄게.
어, 감사합니다.
줄게.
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뺄
고맙습니다.
나머지는 고모빠가 빼주겠습니다.
음, 감사합니다.
우와, 효원 진짜 잘 뺀다.
고맙습니다.
어, 잘했어요.
그리고 또 뭐 하나 집- 집어 먹겠지. 저거.
<laughs> 아, 수법이야.
자기가 끝나면은 데코레이션을 먹.
맛있어요? 이렇게 먹어요.
하나 또 꺼내서 누군가 주겠지. 혼자
할머니도 하나 주세요. 할머니도.